안녕하십니까. 경제적 코인아빠 달봉이 아빠입니다. 자, 여러분, XRP 가격 참 지지리도 어, <laughs> 소송이 끝났는데도 오르지도 않고 나머지 다른 자발트들은 오르고, 자, 뭔가 있죠. 음, 뭐 아무리 관세라 하지만 음, 자, 바로 뒤에 제가 기관, 기관들이 이티에프를 신청해 놓은 기관들 거의 한 이십억, 아, 이십 개 정도 기관이 되는데, 자, 이 얘네들이 기관이 사십억 개 XRP 보유를 한다면 XRP 가격이 어느 정도까지 올라가겠습니까? 말을 안 해도 여러분들이 짐작을 하시겠지만 그 얘기를 제가 바로 하고, 그 얘기 하기 전에 음, 트럼프 관세 남발 자체로 인해서 지금 투심이 어, 주식도 마찬가지고 암호화폐도 마찬가지고 지금 난립니다. 한마디로 미국을 위대하게가 아니라 위험하게 하고 있습니다. 이 트럼프 이게 집권 초기에 이게, 이게 거의 뭐 왜 이런지 모르겠어요. 저도 도널드 트럼프 미국 대통령이 가장 유명한 선거 구호가 있죠. 어, 미국을 다시 위대하게, 마가가 있습니다. Make America Great Again입니다. 근데 마가가 아니고 마귀가 씌었는지 관세 폭탄을 남발하면서 미국을 위대하게가 아니라 위험하게 하고 있습니다. 이러면 이게 좀 뭔가 좀 이상하죠. 음, 자동차, 모든 자동차, 외국에서 수입되는 모든 자동차에 대해 이십오 퍼센트 관세를 부과한다. 이렇게 발표까지 하고, 이게 나이를 먹더만 좀 이상해진 것 같기도 하고, 안 그렇습니까? 어, 지금 미국 자체가 위대하게 되고 있지가 않습니다. 미국 경제가 스태그플레이션 경고까지 있으면서 지금 트럼프가 위험하게 있는데, 이게 과연 향후 어떤 식으로 암호화폐 시장에 작용할지. 자, 일단 우리는 관망을 하면서 지켜봐야 되겠지만, 어, 지금 여러분이 보고 계시는, 음, 과연 기관들, 지금 어차피 마가라 했지만 암호화폐 수도로 만들겠다고 얘기를 했으니까 거기에 대한 건 아직까지 진행 중이죠. 아이엔지입니다. 자, 일단 리플이, 어, XRP, 어, ETF 승인을 하면 스무 개 기관이 지금 달라붙고 있죠. 자, 이게, 어, 에스이씨가 다수의 리플 XRP 상장지수 펀드 신청을 검토를 시작하면서 암호화폐 시장에 뜨거운 논쟁이 지금 일고 있습니다. 만약에 XRP 이티에프가 승인이 된다면 기관 투자자들의 대규모 유입을 촉발을 함으로 해서 XRP 가치에 상당한 변화를 가져올 수 있다는 기대감이 점점 커지고 있습니다. 암호화폐 전문 매체 이더뉴스에 따르면 시카고 옵션 거래소 그리고 나스닥 같은 거대 거래소들이 여러 있죠. 카나리 캐피탈, 위즈덤 트리, 코인셰어즈 뭐 여러, 어, 스무 개 기관들 정도가 있는데 이 XRP ETF 신청서를 제출하면서 에스이씨의 검토 과정에 대해서 시장의 관심이 진짜 엄청나게 집중이 되고 있습니다. 왜? 이러한 이티에프가 승인이 된다면 이러한 스무 개 기관 투자자들이 총 사십억 개, 어, 무려 사십억 개입니다. 여러분, 이거는 장난이 아니죠. 이 엑스알피를 보유하게 될 수도 있다는 예측이 나오고 있고, 음, 그리고 롭 커닝햄 연구원이 스무 개 금융기관이 XRP 기반의 ETF 또는 상장지수 상품 이티피를 출시를 한다면 각 기관이 약 오억 달러 자산 규모를 XRP 펀드에 투자를 해서 총 사십억 개 엑스알피를 확보할 수 있다고 추정을 했습니다. 자, 그렇다면 이 현재 유통되고 있는 XRP 공급량이 약 육 점 구 퍼센트에 해당하는 수치인데 어마어마한 퍼센테이지입니다. 어, 만약 이러한 예측이 현실화되면 기관 투자자들이 대규모 매입은 XRP 공급 부족을 야기하면서 가격 상승을 촉발을 하지 않을까. 어, 그렇다면 뭐 가격은 슈퍼 점핑을 하게 되겠죠. 자, XRP 이티에프가 널리 받아들여진다면 뮤추얼 펀드나 재무 자문사, 소매 중개업체들이 XRP 기반 투자 상품을 주류 투자 시장에 선보일 수 있게 됩니다. 그렇다면 엑스알피의 접근성을 높이고 더 많은 투자들을 유치하면서 시장 규모를 확장시키는 긍정적인 효과를 가져올 수 있지 않을까, 그래 생각을 해보는데, 일단 단기적으로는 삼 점 팔 달러 돌파가 목표지만 일부 분석가들 엑스알피의 장기적인 상승 잠재력에 주목을 하고 있습니다. 분석가 자본 마스크, 어, 일단은 상승 추세가 십육 점 오공 달러까지도 이어질 수 있다고 하니까 이거는 일 차적인, 어, 상승분이라고 생각을 합시다. 어, 과거 시장 주기를 고려할 때 장기적으로는 백 달러를 넘어설 가능성도 있다고 언급은 했지만, 음, 우리는 백 달러를 지금 당장 넘는 게 아니죠. 어, 할 게 너무 많습니다. 우리 목표 가격이, 어, 우선 십 달러가 넘어가면, 어, 이것도 해야 되고 저것도 해야 되고 집사람, 어, 아이스크림도 하나 사줘야 되고 애들, 어, 뭐라도 하나 사줘야 되고 할 게 많죠. 어, 그러니까 빨리, 어, 우리가 바라던 십 달러가 넘어가는 그런 아침 멋진 풍경이, 예, 다가왔으면 하는 바람입니다. 자, 여러분, 오후에 다시 한번 여러분하고 다시 멋진, 어, 정보 공유하면서 기대를 하면서 다음 시간에 다시 만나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